안녕하세요, 맛가득입니다. 앞으로 몇 분 동안 극단적인 체중 감량 메커니즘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이 메커니즘 방법은 모든 사람에게 적합하지는 않습니다만 많은 체중을 감량해야 하거나 여러 다이어트를 시도했지만 체중이 줄지 않았거나 조금 줄었다가 다시 찐 사람들에게는 분명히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체지방을 많이 줄이면서 동시에 근육과 뼈를 건강하게 유지하고 두뇌를 잘 작동시키며 모든 내부 장기를 건강하게 유지하고 싶다면 이 극단적인 다이어트 메커니즘이 여러분에게 적합할 수 있습니다. 이 다이어트 메커니즘은 두 가지 호르몬, 그리고 실제로는 그 이상을 조절할 것입니다. 첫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것은 인슐린 수치입니다. 인슐린은 인체에서 수백 가지 역할을 하지만 그중 하나는 포도당과 다른 당 분자 형태의 에너지를 지방으로 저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슐린 수치가 매우 높으면 지방을 저장하게 되고 이미 저장된 지방을 태우기가 매우 어려워집니다. 만성적으로 높은 인슐린 수치는 체중 감량을 방해할 것입니다. 우리가 조절할 두 번째 호르몬은 성장 호르몬입니다. 이 다이어트 메커니즘으로 성장 호르몬 수치를 높게 유지하면 근육을 보호하고 실제로 새로운 근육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운동을 하고 싶다면 그렇게 하세요. 하지만 근육량이 줄어들지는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체중 감량에 대해 이야기할 때 정말로 원하는 것은 지방을 줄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는 것은 탄수화물 섭취량을 줄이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저탄수화물 다이어트나 키토제닉 다이어트에 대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이것들은 기본적으로 매일 섭취하는 탄수화물의 양을 줄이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탄수화물 다이어트나 키토제닉 다이어트로 훌륭한 결과를 얻습니다. 이 메커니즘이 여러분에게 가르쳐줄 내용입니다. 여러분은 하루에 섭취할 수 있는 총 탄수화물의 양을 가능한 한 영 그램에 가깝게 줄일 것입니다. 이 다이어트를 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혈당 수치를 매우 낮게 유지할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 여러분이 당뇨병이나 당뇨병 전 단계 또는 인슐린 저항성이 있다면 이 다이어트를 하면서 혈당이 정상 수준으로 돌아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이 다이어트 메커니즘에서 먹을 수 있는 것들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사실 먹을 수 있는 것은 대여섯 가지 정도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는 소고기입니다. 다진 소고기, 갈비, 저렴한 부위의 소고기 등 소에서 나오는 고기는 원하는 만큼 먹을 수 있습니다. 양고기와 염소고기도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계란입니다. 노른자는 놀라운 영양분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다음은 버터와 간을 포함한 내장류입니다. 마지막으로 베이컨도 먹을 수 있습니다. 소금은 취향에 맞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소금 섭취를 제한하지 마세요. 물, 탄산수, 커피, 차 등도 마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외의 다른 음식은 섭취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 다이어트 메커니즘을 적어도 한 달 동안 꾸준히 할 것입니다. 원한다면 삼 개월까지 할 수 있지만 완전한 효과를 보려면 적어도 한 달은 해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음식들은 원하는 만큼 먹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녁으로 갈비와 계란 세 개를 먹거나 계란 여섯 개와 갈비 두 개를 먹는 것도 괜찮습니다. 먹을 수 있는 음식의 양에는 제한이 없습니다. 유일한 제한은 하루에 한 끼에 아주 큰 식사를 하거나 두 끼에 아주 큰 식사를 하는 것입니다. 이 식사들은 여섯 시간 이내에 먹으려고 노력하세요. 작은 분량만 먹고 끝내라는 것이 아닙니다. 이 음식들로 배가 편안하게 부를 때까지 먹으라는 말입니다. 소금 섭취를 제한하지는 않지만 다이어트에서 감미료는 모두 제거할 것입니다. 빵가루를 입힌 고기는 먹지 않을 것이고 그 외에 다른 것들도 먹지 않을 것입니다. 이 다이어트에서는 모든 탄수화물을 피할 것입니다. 단설탕이나 탄수화물 중독이 있다면 중독된 것들에서 금단 증상을 겪어야 한다는 점을 명심하세요. 중독에서 벗어나는 데는 대개 칠 일에서 십사 일 정도 걸립니다. 금단 증상에는 피로, 두통, 통증, 기분 저하, 졸림, 잠들기 어려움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고 해서 이 다이어트가 해롭다는 뜻은 아닙니다. 그저 중독에서 벗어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요약하자면 매일 가능한 한 영 그램에 가까운 탄수화물을 섭취할 것입니다. 하지만 칼로리나 분량을 제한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루에 한 끼 또는 두 끼의 식사로 배가 편안하게 부를 때까지 먹을 것입니다. 이 다이어트로 절대 줄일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던 체지방을 줄였습니다. 인슐린 저항성이 매우 높은 사람들은 지방을 줄이기 위해 탄수화물을 거의 영에 가깝게 줄여야 합니다. 만약 지방을 좀 줄여야 하는 사람을 알고 있다면 이 영상을 그 사람과 공유해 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당신의 건강한 생활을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